자, 이백십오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각함수가 포함되어 있는 급수, 등비급수 형태입니다. 자, 이런 거는 식을 따로 만들어내야 돼. 자, 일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자, 일 넣으면 자, 코사인 이분의 파이가 되는데 어, 영 도죠. 아, 영이죠, 영. 자, 플러스, 자, 이를 넣으면 이분의 일이 됩니다. 그죠? 자, 코, 이를 넣으면 코사인 파이가 마이너스 일이 되죠. 자, 삼을 집어넣으면 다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고, 자, 삼 집어넣으면 또 영입니다. 자, 사를 집어넣게 되면, 사 집어넣으면 십육분의 일 되죠. 그러니까 이분의 일의 네 제곱이지. 자, 그리고 사 집어넣으면 이 파이, 코사인 이 파이는 일 돼요. 근데 지금 보면 요 항들은 다 영이야. 그러니까 얘들은 신경 쓸 필요가 없어. 우리한테 필요한 건 이제 얘들, 얘들. 자, 얘들만 따로 떼서 보게 되면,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얘는 십육분의 일이죠. 얼마가 곱해진 거지? 자, 곱해진 값이, 어, 얼마가 곱해져 있다? 아, 이거 잘못됐죠. 이거 이분의 일의 제곱입니다. 제곱. 자, 이분의 일의 제곱, 그냥 사분의 일이 곱해져 있는 거지, 그지? 사분의 일. 그러니까 공비는 사분의 일이다. 첫 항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고 이게 십육분의 일이야. 그러니까 공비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인 거지. 그래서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 하면 요 합이 나온다. 얘는 사분의 삼분의 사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오. 자, 얘 사분의 오죠. 사분의 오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일 나오죠. 자, 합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 자, 두 번째 B 같은 경우는, 자, 얘도 우리가 집어넣어 봅니다. 집어넣어 보게 되면, 자, 일을 넣게 되면, 자, 일, 일이잖아요. 그지? 일, 일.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입니다. 영 되죠. 영이죠, 영. 그지? 자, 이를 집어넣게 되면 일이 됩니다. 이 집어넣게 되면 삼분의 이의 제곱이 되는 거지. 자, 삼을 집어넣게 되면 또 영 돼. 그지? 그러니까 홀수 반항들은 필요가 없는 거야. 짝수것만 확인하면 된다는 거지. 자, 사를 집어넣게 되면 사 집어넣으면 또 삼분의 이.
이게 네 제곱 되는 거지. 자, 그럼 얘는 공비가 삼분의 이의 제곱이고 첫 항이 삼분의 이의 제곱인 등비급수다. 그래서 일 마이너스 구분의 사분의 구분의 사다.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자, 됩니까? 자, 그러면 자, 얘가 구분의 오잖아, 그지? 오분의 사 이렇게 정리가 된다는 것이고, 자, 얘도 일부터 집어넣습니다. 일 집어넣으면 오분의 일. 자, 일 집어넣으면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야. 자, 이, 사분면이잖아, 그지? 아, 삼, 사분면이잖아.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 그러면 육분의 파이는 사인 삼십 도, 육십 도랑 같지. 아, 삼십 도랑 같지. 이분의 일이거든. 근데 삼, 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자, 그러면 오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거야. 자, 이를 집어넣게 되면 오분의 일의 제곱이 되고, 이 집어넣으면 음, 이 파이죠. 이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 자, 육분의 파이가 돼. 어쨌든 육분의 파이면 어, 일, 사분면의 육십 도랑 같아. 이분의 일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오분의 일의 제곱 곱하기 어, 이분의 일. 그러니까 얘가 왔다 갔다 한다는 거야. 정리해보면 이게 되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일이고, 얘 같은 경우는 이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일의 제곱이다. 그러면 첫 항은 마이너스 십분의 일이라고 하면 돼. 공비는 얼마가 곱해졌다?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 곱해진 거지. 그래서 일 플러스 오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십분의 일 이렇게 정리가 된다는 거지. 자, 계산하면 마이너스 어, 오분의 사, 십이분의 일. 자, 마이너스 십오분의 육이고 십이분의 일 된다는 얘기거든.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 자, 에이비씨 곱이잖아. 곱하면 플러스가 되고, 계산해 보십시오. 그 다음에는.